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을 보니까 어, 진짜 가슴이 울컥하고 만약에 이 세상에 기적이 있다면 이런 게 기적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 짧은 기간 동안에 저희가 이렇게 마스크를 준비해 오시고 이렇게 구호를 준비해 오시고 꽃을 준비해 오시는 분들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못 했었습니다. 과연 우리가 할 수 있을까? 많이 불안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하는 일이라는 믿음 때문에 같이 하자라고 친구들에게 이야기하기 시작했고 이렇게 모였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울음소리는 아직 노래가 아니여. 울리벚꽃 이슬 한 방울 질없는 지하도 콘크리트 벽 좁은 틈에서 숨 막힐 듯 도하는.
Breaks my heart to hear if my entire class, all everyone that I knew, everyone that was my age died on a field trip that we just wanted to go to all together and have fun and have like the time of our lives at sixteen when we're so young and we have our whole lives in front of us. I just wanted to say I'm sorry for everything that happened. And let's keep praying, and even though there's not much chance, I hope that something can come out of this.
그러니까 엊그저께 제 여섯 살짜리 딸하고 얘기를 할 때 세월호가 어떻게 됐는지를 얘기를 하는데 경찰이 출동을 해서 구조를 안 했다고 얘기를 하니까 이 여섯, 여섯 살짜리 여자애가 한마디 합니다. 왜? 이십팔 년 동안 내가 자랑스러웠던 조국이 다른 사람의 주머니를 불려주기 위해서 경찰이 출동했는데 아무것도 안 했던 나라였다고는 절대로 말할 수가 없어서 그날 정말 얼마나 속으로 할 말이 많았는데 속으로 참 참았는지 모릅니다. 저희가 지금 여기서 요구하는 건 딱 하나입니다. 딱 하나잖아요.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도 최소한 어떤 나라가 되어야 됩니까? 사람이 위험에 빠지면 나가서 구해주는 나라가 되어야 됩니다. 로보캅 폴리는 돼야 된다고요.
I think it's a, it's a terrible tragedy um, for the, the three hundred children. Um, you know, and it's, it's just, it's very unfortunate. And, you know, I, I think that we should just keep them in our thoughts and prayers. And, um, uh, yeah.
난 꿈이 있었죠. 버려지고 찢겨 남루하여도 내 가슴 깊숙이 보물과 같이 간직했던 꿈.
제가 특별히 그 아이들과 어, 같은 나이인 우리 딸을 키워서 더 또 그 유가족들의 마음에 마음에 빙의를 할 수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저희 딸을 볼 때마다 정말 아직도 그 차가운 바다에 있는 자식을 두고 어, 저 바닷물을 마셔서라도 내 아이를 구할 수 있다면 바닷물을 마시겠다는 그 엄마의 심정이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
저 차갑게 서 있는 운명이란 벽 앞에 당당히 마주칠 수 있어요. 언젠가는 그 벽을 넘고서
너무 창피하기도 하고 이게 미국, 한국 언론에서 보도를 안 해서 미국에다 광고를 내서 이렇게 알린다는 거가 사실 너무 속상하고 창피한 마음도 있지만 어, 우리 미국에 사는 엄마들이 오 불, 십 불 진짜 식료품비를 아껴서 이 십육만 불이라는 돈을 모금을 해서.
좀 꺼내줬으면 좋겠어요. 배를 빨리 좀 꺼내줬으면 좋겠어요. 사람들도 다 꺼내줬으면 좋겠어요. 나 여기 요새 바깥에 춥고 비 완 적도 있었고 그렇지만은 내가 생각하면은 배에 있는 애들 사람들 생각하면은 아무것도 아니고로 생각하면서 계속 여기 열 시까지 꼭 있습니다. 그래서 제발 어떻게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